안녕하세요. 삑삑입니다. 어, 저는 지금 체코에 도착했고요. 현지 시간으로 여덟 시 이십 분 오전입니다. 일단 사람들이 되게 많은 곳에서 이렇게 혼자 말하는 게 되게 부끄럽네요. 어색한데 일단 제 목표가 여행 동안 매일매일 여행 영상을 업로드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뭐 유럽의 유럽 모습이라던가 제가 유럽에서 공연하는 거, 아니면 제가 유럽에서 먹고 노는 거, 그런 것들 보여드리는 게 일단 목표이기 때문에 어, 조금 부끄러워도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조금 이따 분장하고 만날게요.
안녕하세요, 삑삑입니다. 어, 제가 오늘 체코 프라하에 도착해서 첫날을 보냈습니다. 지금은 현지 시간 열 시 오 분이고요. 어, 이곳은 구시가지 광장입니다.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제 앞으로도 되게 많고요. 어, 저 뒤쪽으로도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오늘 거리 공연을 했습니다. 어, 오전에 도착해서 조금 돌아다니다가 어, 찾아서 어, 이 구시가지 광장에서 두 번 정도 공연을 했는데요. 어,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되게 공연을 재밌게 봐주셨고 어, 응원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중간에 이제 한국 분들도 만났는데 한국 분들도 응원 엄청 많이 해주셔서 너무 힘이 되고요. 어, 오늘 첫날입니다. 오늘 첫날이라서 이제 앞으로 한 두 달가량, 두 달가량 계속 저의 공연 영상이라든가 여행 영상을 매일 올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육십 개 정도의 영상이 적어도 올라올 것 같은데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이 첫날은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직까지 힘든 것도 모르겠고 시차 적응도 생각보다 뭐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첫날에 잘 모르겠지만 어, 일단 재밌게 한번 해보고 있고요. 어, 그럼 다음에 만나겠습니다.